자, 여러분들 요즘 제 방송에서 직업 추천 관련된 이야기가 많죠? 그래가지고 제가 이참에 여러분들께 직업 추천을 몇 가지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아크메이지입니다. 아크메이지. 아크메이지 같은 경우에는요, 다른 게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마법사 직업인데요. 이 게임에서는 좀 뭔가 다릅니다. 어떤 게 다르냐면, 일단 상대방의 이동 속도를 대폭 감소시켜주는 설치형 스킬이 있습니다. 예, 그 범위 안에 있는 몬스터들은 이동 속도가 막 마이너스 95%, 마이너스 막 97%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몬스터를 가지고 놀 수 있어요. 그러면서 CC기가 그것뿐이냐? No! 그것뿐이 아닙니다. 이제 철용화라고 거기에다 스턴 달려있고요. 물 스킬들이 4개예요. 4개나 있는데 그것들로 전부 다 슬로우로 먹을 수 있습니다. 야, 그것뿐이겠냐? 타격시 meteor가 떨어져요. Meteor가 떨어지는데 그 meteor 중에 한 종류가요, 이제 속박을 겁니다. 야, 설치형 스킬이야. 그것도 타격시 나가는 설치형 스킬인데, 야, 속박을 건대. 미친 거 아니냐? 야, 게다가 아크메이지는 4개의 속성을 자유자재로 막 사용할 수 있어. 다른 게임 봐봐. 야, 한 개의 속성만 사용해도 짱인데, 어? 두 개의 속성 사용하면? 와, 미친 거지. 근데 그걸 4개나 사용한대. 그러면서 이제 그것들을 자유자재로 사용하면서 설치형 스킬도 무려 2개 했다가 타격시 뭐 나간댔어? 어? 설치형 스킬 나간댔지? 총 합쳐서 3개예요, 설치형이. 사람들 설치형 스킬 개 좋다고 하잖아? 야, 그게 무려 3개야? 오, 개쩔지 않냐? 야, 그러면서 아까 처음 말한 대로 적들 이제 플랭크로 슬로우 겁나 많이 걸고 타격시 슬로우로 슬로우 또 겁나 걸고 스턴까지 걸면서 설치기 2개 빠바박 하면서 타격시 설치기 나온 것까지 빡 쏟아줘봐. 미친 거지. 게다가 kiting에 어려움이 있다? 어우, 야, 설치형 스킬과 그 미친 슬로우가 저걸 밀어냈는데, 어? 힘들겠냐? 아니야, 개 쉬운 거야. 어? 야, 아크메이지 하겠지? 그치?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드릴 직업은 이제 다크체이서입니다. 야, 다크체이서 일러스트 봐라. 일러스트부터가 일단 되게 강하게 생겼잖아요. 강하게 생겼고, 야, 원래 의상은 방어력에 반비례되는 거예요. 반비례되는 거라서, 야, 방어력 개쩔게 생겼죠? 그래가지고 되게 탱킹해도 될 것 같이 생겼지. 그리고 다크체이서는요, 라테일에서 최고로 강력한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최고로 강력한 스킬을 가지고 있어요. 그게 어떤 거냐면 체인 위핑이라고요. 그게 초인 스킬 10등급 만렙보다 훨씬 더 세요. 훨씬 더 세고 레전드 비비지도 못합니다. 진짜 미친 스킬이에요. 그러면서 CC기 거는 거, 자, 체인 스윙 한 방 빡 하면 속박이랑 스턴.
자, 거기에다가 Chain Smashing인가? 그거 한 방 하면 빡! 속박. 야, 거기에다가 이제 레이즈라는 설치형 스킬인데 그게 앞으로 쭉 나가는데 거기에다가 슬로우가 딱 붙어 있어요. 앞으로 쫙 나가면서 다른 애들 전부 다 슬로우 딱 걸리는 거예요. 미친 거지야. 그러면 그냥 직접적으로 공격하면서 그 CC기 걸지 않고 그 레이즈 한 방 샥 하고 거기에 맞은 애들 다 슬로우 되니까 그것만 쓰고 이제 사냥이 가능해요. 어? 다들 슬로우에 정신 못 차려가지고 그거 쓰고 막 스킬 쓰고 그러면서 애들 그냥 그냥 잡는 거야 그냥. 야, 그러면서 다크체이서 같은 경우는 이동술도 짱짱이에요. 앞으로 가는 이동술, 일반적인 이동술 하나랑 찌르는 거 하나, 그리고 뒤로 가는 이동술 backdash도 있고 위로 가는 이동술 triple hit, triple cut 이렇게까지 있죠. 야, 그러면서 얼마나 개성이 강하냐. 이게 레이피어 같이 생겼는데 이게 채찍도 된대. 와, 미친 거 아니냐? 개성이 미쳤어요. 어? 이런 개쩌는 직업 꼭 해야겠죠? 제가 이렇게 메인 직업 중에서 물리 마법 직업 하나를 알려드렸으니까 서브 직업 중에서도 제가 직업 추천을 또 해드려야죠. 자, 일단 서브 직업 중에서 물리 쪽 하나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서브 직업 중에서 물리 같은 경우에는요, 좀 안 좋은 친구들이 많아요. 안 좋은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차라리 물리 서브 고를 거면요, 그 물리 마법을 둘 다 사용하는 팬텀 메이지를 한번 해보세요. 팬텀메이지 물리 마법을 둘 다 쓴대. 와, 야, 물리만 써도 센데 마법까지 쓰면 얼마나 세겠냐. 야, 물리 100 쌓아봐, 마법 100 쌓아봐, 총 200인 거야. 미친 거 아니냐? 그러면서 야, 팬텀 메이지는 안전성이 서브 직업들 중에서 되게 좋아요. 야, 스틱 한 방 빡 써봐. 모든 타격이 다 스턴이야. 거기에다가 스틱 쿨 타임이 쿨감에 따라서 막 5초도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경직 면역을 자신에게 5초 동안 걸어요. 경직 면역 계속 거는 거야. 미쳤지? 야, 그러면서 이제 각성 스킬 어때요? 다들 좀 안전하게 쓰려고 노력 많이 하지? No, no, 얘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각성 1을 쓰잖아? 각성 1을 쓰면 상대방에게 속박 일단 걸고 모든 타격이 혼란이야. 미쳤지. 그리고 얘도 설치기 스킬이 두 개나 있어요. 하나는 뭔 줄 알아? 하나는 이제 그 닿는 애들 전부 다 속박 걸리는 거예요. 아크메이지는 슬로우랬지? 야, 얘는 이제 속박이다. 미쳤어, 미쳤어. 그리고 이제 사신의 기운이라고 설치형 스킬이 딱 나와가지고 공격을 하는데 맞은 애들이 혼란에 걸려. 야, 설치형 스킬이면 또 얼마나 좋겠냐. 어? 거기에다가 이제 혼란까지 걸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팬텀메이지, 야, 물리 마법 둘 다 쓰는데 세지 않을 수가 없잖아. 그러면서 그 데빌 사이드류, 스틱, Leap, Triple, Attack, 이런 것에 출혈이 달려있어요. 안 그래도 센데 출혈이 달려있어가지고 적들 맞으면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 미쳤죠. 그러면서 아까 다크체이서 막 채찍 쓴다 했었잖아요. 그게 팬텀 메이지에도 있습니다. 팬텀 메이지가 채찍을 쓰면 또 몹들이 막 정신을 못 차려요. 예? 채찍에 맞은 애들 다 갈기갈기 찢깁니다. 미쳤지. 어? 거기에다가 애가 또 개사기인 게, 그 제가 아까 말씀드린 Devil Side Leap 있잖아요. Devil Side Leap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피격 판정이 위로 쭉 올라가가지고 그동안 적들에게 안 맞아요. 팬텀 메이지의 날개가 왠 줄 알아? 그것 때문이야. 공중을 날아다녀요. 미쳤어요. 그러면서 공격을 하는 거야. 그러면서 적들이 위를 노려가지고 공격할 수 있잖아? 그래서 그런지 리프을 사용하면 immune까지 들어와요. Immune까지. 되게 안전할 수밖에 없어. 그리고 내가 아까 데빌 사이드 말할 때 그 카운터를 깜빡하고 말 안 했거든? 데빌 사이드 카운터라고 그게 뒤로 이동하면서 때려. 그러면서 이게 그 경직 면역이랑 경직 탈출까지 있으면서 피격 판정이 위로까지가. 와, 야, 그냥 날라다니는 거지. 미친 거야. 이렇게 안전하면서 물리 마법 둘 다 쓰면 안 쓸 수가 없고 거기다 출혈까지 달려있어. 미친 직업입니다. 예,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직업, 예, 쥬얼스타. 서브 마법 직업이죠. 쥬얼스타 같은 경우에는요, 애가 그 사람들 사이에서 잘못 알려져 있어. 라테일 같은 경우는 파티 사냥 메타잖아. 파티 사냥 메타다 보니까 이게 쥬얼스타가 피격시, 타격시 그 에메랄드 보석 나와가지고 힐해주는 게 개사기예요. 한 번 힐할 때마다 다들 풀피가 돼. 미친 거지. 거기에다가 부가효과도 있어요. 레벨 3짜리 보석 나오잖아? 그러면 파티원들이 자신과 함께 이제 흡수가 딱 걸려가지고 더욱더 안전하게 되고, 그거 말고도 다른 보석들도 막 어마무시하게 효율이 나와요. 타격시 만약에 CC기 거는 거 나와봐. 그 보석 하나 나오면 스턴 혹은 슬로우 혹은 속박 걸리는데 막 그게 쏟아져 나오면서 계속 그게 CC기 걸어봐요. 애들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 진짜 파티에서 쥬얼스타만한 직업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솔플에서도 안 좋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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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절대 안 좋을 수가 없습니다. 딜이 세요. 미친 거지. 아, 왜 세냐면 일반적으로 공격하는 것도 센데 타격 시 이제 가넷 보석이 나오면 그게 공격도예요. 그거 말고도 그냥 기본적으로 스킬 쓰면 가넷 보석 나와가지고 공격하는 것도 있습니다.
미친 거야, 미친 거. 그리고 게다가 그 보석이 쏟아지는 스킬이 있어요. 그 캐릭터 막 이렇게 하면 위에서 보석이 쏟아져. 와, 보석이 쏟아지면 야, 그것들이 CC기 걸고 공격하고 힐하고 얼마나 미치겠냐. 그리고 레전드 쓰면 보석 안 나올 것 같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레전드 쓰면 보석이 갑자기 빡 하고 또 나와요. 레벨 3짜리 보석만 나오고 그래. 각성 써도 나옵니다. 각성 써도. 그래가지고 그걸로 인해가지고 보석 안 나오는 거? 없어요. 미친 거야. 게다가 딜 잘 나온다 했잖아. 솔플 기준에서도. 파사 기준에서 보통이면 다른 뭐 사람들을 그런 식으로 보조해주면 딜이 안 나와야 되는데 얘는 딜까지 잘 나오는 거야. 타푼스타 저리 가라. 어? 최고의 서포터는 쥬얼스타다. 미친 거지. 마지막으로 설명드릴게. 그러면서 얘가 그 설치기가 두 개예요. 설치기 두 개 미쳤다. 보석과 설치기 두 개 미쳤죠. 근데 설치기 두 개 중에 하나는요, 적들에게 도발을 걸어요. 그래가지고 몹들이 그 도발 건 설치기만 공격합니다. 그때 뒤에서 때려봐. 되게 안전하겠죠? 되게 안전하겠지? 그러면서 이제 뒤에서 때리라고 그걸 사용하면요, 이제 본체에게는요, 백 어택 데미지 증가 버프가 걸립니다. 그래서 더더욱 강력하게 공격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입니다. 자, 메인 직업 물리 추천 다크체이서, 마법 직업 추천 직업.
그래서 신섭 서브 주얼하신다고요?
아, 아니야. 에이, 저는요, 쥬얼스타를 하고 싶어도요, 많은 분들이 다른 직업을 하라고 했어요. 그 투표 결과야. 민주주의 체제로 가야죠. 그래가지고 저는 아쉽지만 쥬얼스타를 못할 겁니다. 예, 암튼, 메인 물리 직업 추천, 다크체이서, 메인 마법 직업 추천, 아크메이지, 그리고 서브 물리 직업 추천, 아, 별로인 거 많으니까 차라리 물리 마법 공통인 거 해라. 팬텀메이지, 서브 마법 추천, 쥬얼스타. 자, 여러분들께 이게 도움이 됐길 바래요. 야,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